한꺼번에 그렇게 많이 먹어도 돼? 우유 또 줬어, 얘?
언제 줬어, 우유?
우유 한 통 다 먹었잖아, 지금 방금.
어디?
이 컵에.
아무것도 없길래.
다 마신 거야. 은채 그만 먹어. 배 아파. 배 아야 해. <laughs> 빨리 먹어. 그 옥수수빵 맛있어? 은채야? 옥수수빵. 어? 촉촉해? 촉촉해?
너.
껴. 짜잔. 은채야. 은채야, 어젠 배가 많이 아팠어? 어제 체했었어? 몇 번을 어제 토했는데, 너. 응? 너 어제 4번 토했잖아. 어? 박은채.
아빠.
<laughs> 짜잔. 은채 어디 있나? 어, 여기 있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아빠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먹어야지, 은채야. 장난치지 말고. 배부르지 너?
아.
너 트름했어 방금. 배부르지? 그만 먹어, 은채. 그만 먹어요, 은채. 그만 먹어.
너무
어, 냅둬. 어, 거기다 냅둬. 어, 그만 먹어. <laughs>